어디로 가지?
먼저 줄일게요.
에?
ちょっと待って 기다려 안 기다 기다려봐봐요. I can touch you.
어. <laughs> Thank you.
아, 어렵네. 어?
<laughs>
Please touch me.
Okay. I can touch you.
아니, 안 눌렀는데.
아, thank you.
어, 내가 지금 뭘 듣고 있는 거야?
I can touch you.
음, 카에데짱의 손길이
내가 지금 뭘 듣고 있는 거야?
여기 자꾸 뭘.
아주 따뜻しました.
아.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있네.
이 미친 사람아!
룰루룰루루 룰루룰루
카에데짱!
아!
안 돼, 카에데짱!
어디야? 어디야?
룰루룰.
어, 아, nice to meet you.
아! 어, 어, 카에데,
치료 끝난 거. Touch you. I can.
자, 발.
카에데짱.
드디어 왔다.
아, 역시 카에데의 손길이 따스해.
힘들었다. 아, touch you.
우리 발전기, 우리 지금 발전기 지금 만지고 그 막 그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I can touch you. 아! 발전기를
발전기 고쳐!
어.
만질 때가 아니야. 알았다 です.
오, 카에데짱!
탈출을.
카에데짱! 카에데짱을
열라고.
아, 아, 버텨.
저렇게 걸어놓다니. 내가 봤을 때 카에데짱은 끝났어.
뭐?
아니야, 아, 팀원을 구해줘야지.
버리고 가자.
어, 됐으니까.
만.
어, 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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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아, 아,
<laughs> 어, 여러분들의 친구가 여기 있네. 여러분들 친구 여기 있네.
아, 아,
살려줘.
따!
어, 어,
아, 저 터져요.
어,
아,
자, 발전기가 다 언락이 됐으면은, 자, 보면은 맵의 양 끝에, 자, 보이죠?
뭐예요? 나, 나,
여기 이런 식으로 본인이 보여요?
아.
어, 됐다. 도망가, 도망가.
여기서, 아니, 일로 와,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본인 일로 와. 그렇지.
이 살인마 녀석, 도대체 나에게 무슨 짓을?
어,
그렇지, 그렇지. 문 열어. 이렇게 해가지고 문 열어서 나가면 돼. 맵의 양 끝이라 생각해서 나가!
에?
나가, 나가.
가자. 아, 살려줘.
가자, 가자, 가자.
나가, 나가. 그렇지.
어, 어,
어, 나까마가 어디
이번 판은 여러분들,
어,
있는지 모르겠네.
여기, 빨리, 빨리 와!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목표를 포착했다.
저기야, 저기야. 아, 갈라고? 탈출하고 싶어? <laughs> 탈출이 하고 싶은 거야? 이거 나가려고? 나가려고? <laughs> 나, 나가려고? 아유, 나, 나가고 싶구나. 어, 여기야. 좀만 더, 좀만 더. 다 왔다, 다 왔다. 쭉 가, 쭉 가. 으쌰. 자, 다시 가라.
조카나칸 장마군 독일어 거지같이 할 때부터 알아봤어.
아, 아, 내려, 아, 내려놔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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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빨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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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 올라고? 어디 도망가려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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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 올라고? 도망가려고? 도망가고 싶어? 도망가고
희망을 보여주고 죽였어.
Trapper가 이제 덫, 덫 놓는 애거든요?
와.
물론 trapper 안 해도.
보니찬 저도 놔둔데 가르쳐주세요. <laughs>
아, 카에데짱 비미치다요?
아!
에이, 아! <laughs> 누구야?
와, 진짜 개 무서워.
이리 와, 이리 와.
살려줘, 살려줘.
내가 그냥 죽여줄게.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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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pper의 소리가 들려.
어, 보, 봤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뿅!
아, 진짜! 안 돼.
레전드.
장마군님을 노리면 안 돼. 내 시간을 빼앗을 뿐이야.
살려줘!
<laughs> 베비꼬,
어, 하루님 나이스 치료.
<clears throat> 어디에, 어디에 있는 거야?
베비꼬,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어디가, 어디가, 이리 와,
진짜 살려주세요!
맞아. 되게 무섭네?
이리 와. 아, 일로 와.
자, 보여드릴게요.
어디가, 어디가.
살려주세요!
여기다가 매달아야지.
갈고리가 뭐?
어, 이거 아닌가? 갈고리?
매달아 놓는다고?
매달기? 와! 아, 너무 좋다. <laughs> 아니, 아, 안 되지, 안 되지.
너무 좋다는 진짜.
어딜 가려고. 어디 갔어? 베비꼬.
어휴, 무섭다.
미친년이야, 미친년.
어디 있어?
<laughs> 미친 것 같아, 미친 것 같아.
저게,
아이고, 여기 있었네.
나한테 왜 그래? 다른 사람 잡으러
왜 이렇게 힘들게 도망가.
크레이지 걸, 크레이지 걸.
가!
자. <laughs>
어머!
어이구.
다른 데 가!
아, 내 눈을 실명시키려고.
으아, 아리가또네.
장마군 모든 걸 방해하고 있어. <laughs> 가만 놔두지 않겠어. 어디 갔어?
어, 무서워.
내 덫에 내가 걸렸잖아.
와, 복수 심어놨다.
<laughs> 잠깐만.
와, 개무서워.
그거 참고로 본인 덕 본인이 걸릴 수 있어요. Oh my god!
아유, 아유,
Oh my god!
No!
마군님.
뿡!
아, 진짜! 아니, 진짜 짜증나, 저거.
<laughs>
아니, 찾을 수가 없어. 자꾸 장마군님만 보게 되잖아.
없다.
No! No! No!
안 돼. 안 돼. 발버둥 그만 쳐!
No!
발버둥 그만 쳐! 오케이, 걸어, 매달아!
No!
와!
아!
You dead.
안 돼!
여기다 내가 딱 설치해놓고.
잔인하게
좋아.
큰일 났다.
죽어간다.
잔인하다, 잔인해.
헤이! <laughs> 어딨어, 어디? 어딨어?
좋아요, 좋아요.
어딨지? 아, 아니!
없어요.
잠시만! 어떻게 살았어?
아!
안 된다.
좋아.
어?
여기다 설치해놓고.
아니, 너무 잔인하게 죽어.
좋아. 어떻게 살았어?
그거 자력으로 탈출할 수도 있어요. 확률이 엄청 낮아요.
어떻게 했지? 가차 성공.
어떻게 했지?
가차 성공.
그리고
없다. 없어요.
아니, <laughs> 죄송한데 비키시라고요. <laughs>
룰루룰루루
게임 좀 끝내줘.
어머!
제발.
선물이에요. 저 여기 있어요.
음, 관심 없어요.
<laughs> 어, 문 열, 어, 문 저거 다 수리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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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배비꼬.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배비꼬.
아, 다른 사람 찾으러 가세요.
너밖에 안 보여.
아니, 다른 사람 찾으러 가시라고요.
오씨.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너밖에 안 보여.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 다른 애들 쫓아가. 다른 애들 쫓아가라고.
야, 사랑인가 봐.
진짜.
아, 좋아.
와, 이걸로써 완벽.
배비꼬 데리고 가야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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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도와줘.
<laughs> 도와주러 와봐. 너네 우정이 이 정도였어? 도와주러 와봐.
아!
내가 바로 들어. 여기까지 해서 여기 걸어. 야!
어이구.
그래, 네 힘으로 여기까지 기어오느라 고생이 많았다, 베비꼬야. <laughs>
으아.
아,
하루야, 오스트레일리아가 외롭지 않았니?
그 하느님은 탈출했어요.
아!
자, 여기 좌측 카에드님도 탈출했어요.
카에데짱. 아이, 가세요, 님은.
나만 죽었어, 나만 죽었어.
<laughs> 님은 못 잡으니까 가세요, 그냥.
<laughs> 그냥 가래.
아, 예. 아,